오늘도 행복한 하루. 모두 같이 곱게 노래해. 걱정은 좀 멀리 던지고 목소리 높여 아니 말고. 예!
<laughs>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요. 잠시만요. 네, 또 짠! 시간이 크게 안 보이네요. 아무튼 여덟 시 이십칠 분이고요. 아니 해필이면 오늘이 일본도 그렇고 한파래요. 한파. 서울 같은 경우는 뭐 체감온도가 마이너스 이십 도 막, 막 이렇다고. 아, 얼마나 추울지 지금 몇 년 만에 가는 거라서 지금 겨울에 한국이 상상이 안 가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이모진. 이거 보세요. A hamster loves you. Good morning, 이모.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これ、これこっち。
あ、はい。
아, 진짜 여섯 시부터 계속 저 텐션이에요. <laughs> 너무 좋대요. <laughs> 한국 가서. 어, 춥다 역시. 어, 추워. <laughs>
진짜
아, 저, 그러니까 이제 많이 커서. 그래, 맞아. 이제 애기 거를 그게, 아, 좀 제삼 터미널인데 굉장히 멀어요. 저 멀리까지 걸어가야 돼요. <laughs> 토끼야? 할머니 토끼야?
응. 네, 이거 할머니한테 선물.
<laughs> 그래.
진짜 합의가 돼야지.
그래, 할아버지.
이거 합의가 쿠마사나.
<laughs> 이번엔 하이비 구마야? 곰이에요?
네.
<laughs> 무사히 탑승 잘했고요. 좋다. 엄마 지금 보는데. 아, 어?
아이보라.
어? 어? 자몽 맛은 처음이에요. 안 마신다더니. 감사합니다. 와.
<laughs> 안녕.
이모찬들, 나 한국에 왔어요.
도착!
도착이에요. 이제 이모찬 볼 수 있으니요.
<laughs> 좋다 좋다. 응?
일곱이.
에레갈비. 우와, 멋있다. 하나, 둘, 셋. 착각. <laughs> 한파가 장난 아니에요. <laughs> 버스, 버스, 우리 버스. 오케이, 오케이. 딘디르딘 딘딘디르딘. 짠! 엄마 아빠가 장을 또 한 바가지 보셨나봐. 그, 와, 진짜 대박. 짱짱. 곶감에 뭐. 음. 아니, 이게 쫙 펼쳐서 좀 찍어야 되는데 지금 정신이 없어서 <laughs> 막 잘랐어. <laughs> 굴 못 먹죠, 마코짱은.
뭐요?
굴, 굴 넣은 김치. 음, 맛있겠다.
이제 김치가 쌤이 좀 저기라.
음.
맛있어? <laughs> 너무 이쁜데, 너무 이쁘다.
이거야 이거. 이거야 이거.
엄마, 이거 김장김치 이번에 담근 거예요?
겉절이.
음, 겉절이로?
아, 이마 겉절이래?
음. 음, 음. 너무 맛있다. 아이, 좋아. <laughs> 세레모니예요. <laughs> Good evening. <laughs> Good evening. 너무 배불러서 소화도 시킬 겸 동네 한 바퀴 돌려고 나왔는데 이 눈을 본다는 게 도쿄에서는 사실 이렇게 평, 평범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눈을 많이 볼 수 있는 게. 와, 완전 캠핑 온 느낌이에요. 뽀득뽀득 소리가 대박. 아. <laughs> 참새가 한국에서까지 여섯 시에 일어났다면서. 마순 씨는 아직 자고 있어요. 오늘 아침은 저희 친정 엄마표 <laughs> 미역국 떡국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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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laughs> 어. <laughs> 이제 오늘부터 시작이잖아요. 되목부림? <laughs> 아, 되목, 어? 되부림? 우리 참새는 할아버지랑 내려와서 <laughs> 골프 연습하고 있어요. 낙곱새 먹으러 왔어요. <laughs> 어, 마라 낙곱새라는 것도 새로 생겼네. 와, 대박. 음. 하지만 보통으로 할까 이거?
응.
어, 낙곱새 보통 이 인분에.
나는
그리고 아르마짱은 어린이 돈까스 있다.
네.
<laughs> 어, <laughs> 마코짱도 낙곱새 빠져갖고. <laughs> Thank you.
이따
いただきます. 이게 대창이야, 대창.
てっちゃん。
음.
おてっちゃん。
음.
うん。うまっ。
어이구 잘 먹어, 어이구 잘 먹어.
マイナスななど。なななななな、ななななな、ラッキーセブン。
<laughs> いいね.
ラッキーマイナスセブン。
<laughs> 입긴 봐. <laughs> 아, 정말 이 정도 입어야지 확실히 이렇게 밖에 걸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장난 아니야. どうですか？怖いですか？
全然大丈夫。
怖いでしょ？
全然大丈夫。
밤이 돼서 저녁을 먹으러 나왔답니다. <laughs> 진짜 밖이 너무 추워갖고 이 아파트와 아파트 이 지하 주차장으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진짜 최고 시스템인 것 같아요.
<laughs> 추워서 순댓국 먹으러 왔어요. <laughs> 저는 동네 종종 올 때마다 들른 순댓국집이에요. <laughs> 어, 와, 먹고 싶었다.
맛있다.
맛있죠? <laughs> 어, 새우 저 찍었어요, 저. <laughs> 음, 어, 맛있어.
それで写真撮った。
음, 진짜.
거니까 얘를 얘 다 데울게요.
네. 음. 음.
なんか喋った方がいいの？
아, 스킨이시다.
わー、ハンガだ。
いちごだ。
한가래. 한강.
ハンガン、意味だ。
いちご。ど
ハンガンが凍ってるよ、半分ぐらい。
すごい。
すごいね。
寒いからね。
お、コンラッドホテルが見えてきました。
こどこ何が混乱
コンラッド、混乱しちゃうね。混乱。コンラッドホテル。
아, 진짜.
ですよ。
네. <laughs> 사진 찍을게요. 세노. 여기는 무지루시에서 하는 커피인데 처음 봤어요. <laughs>
コーヒーができました。
왔어요?
できました。
한국말로 해줘야지.
コーヒーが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네, 감사합니다.
ま、あ、
<laughs> 어, 오야, 오야. 早く着いてよかった。
うん、ゆっくりできた方が。
うん、ゆっくりできていいじゃん。うん。
そんなに道路もね、混んでなくて。
そうだね。うん。 일찍 오니까 이것저것 눈에 막 들어와요. <laughs> 아, 정말. 친구 줄 거랑 부모님 드실 거랑 해서 포장해 갈까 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너무 이쁘다.
고마워, 고마워, 언니 고마워요. <laughs> 아, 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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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내가 산 거 맞지? 두 개?
그거 봤어. 어, 완전히 줄 선다는 거. 와, 진짜. 아, 너무 귀엽다. 향수래, 리나야. 몸에 뿌리는 거. 와, 귀여워. 와, 수고. 맛있겠다. 집에 가서 먹자. <laughs>
음.
맛있어? 오, 이쁘다.
おー。うん。うんうんうん。
어, 잡고 둘이서. 어. 아, 집에 가서 자. 나중에.
あ、オッケー オッケー。
어, 집에 가서. <laughs> 메리 크리스마스.
じゃーん。
<laughs>
음.
음, 너무 맛있어.
너, 너, 너가 딱 좋아할 맛이야. 흑로버섯 약간 들어가.
음, 너무 맛있어.
트러플 오일.
음, 맛있어. 엄마가 짧게 잘라줄게.
パパもちょっとあげようか。
음, 여보 여기다 놔. <laughs>
야, 근데 틀어놓고 그냥 눈- 틀어놓고 잠들고 이러니까 방에서.
어, 자장가야, 자장가.
쇼츠가 재밌던데요?
음, 맞아. 솔직히 말봐.
아이스크림.
<laughs> 하라마짱 십 원빵 먹고 싶다 그래서요. <laughs> 와. 네. 오. <laughs> 말로만 듣던 짠. 오, 십 원이라고 써있어 뒤에 한국말로. <gasps> 대박. 또 맛있어?
うん。
어, 호떡, 호떡이랑 치즈야.
うん、美味しいよ。
오이시? 음, 호떡이다. 마코짱 좋아하는.
うん、美味しい。
음. 응.
됐어, 이제.
짠. 도토리묵이에요.
좋았겠네.
어, 너무 좋아했지. 너무 좋더라, 거기 호텔.
수저로 살 심심해서.
요?
어머, 너무 많다. 됐어. 성순아, 도너츠 저거.
음, 맛있어?
이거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이따가 만들 샐러드랑 <laughs> 치즈, 그래서 살라미.
이제 메리 크리스마스.
이모짱들 메리 크리스마스.
이거 봐봐. 할로윈 버전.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짠! 아, 오늘 파티 의상. <laughs> 아, すごい. <laughs> 좀 이따 입어, 알았지? 올리브오일. 그다음에 키레이키레 시키고. 옛날 도시락통이에요. <laughs> 짠. 아, 생각보다 되게 작다. 웬일. <laughs> 잘 먹겠습니다.
먹었습니다.
어, 이게 좋다.
해봐. 자. <laughs> 또 해보고 싶대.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하네. <laughs> 응. 아, 대박이다. <laughs> 화이트 크리스마스예요. 별로 그렇게 안 춥다. そんな寒くないね. 어. 오, 따봉 따봉.
今何度
따봉.
怖い。
아, 진짜.
엄마, 하마스타美味しかったよ。
어. 아, 진짜. 아니, 누가 이렇게 미리 아침에 만들어놨나 봐. 대박, 무서워. 이렇게, 이렇게 해서.
そうそう。雪をとにかくいっぱい入れてみて。うん。
아! 뭐야, 왜 그러지? 어? 이, 어려워.
粉チーズになっちゃったね。
어? 어? 된다, 된다.
守って。
어?
おお。
<laughs> 오, やるじゃないか? <laughs> 예, 아, 귀여워.
でも耳がないんだよ。
어, 괜찮아. 이쪽에 있잖아. 아, 대박. 너무 이쁘다. 이거 다 짠 거야, 여보. 대박.
寒いからね。
어머나. 음, 나무 추워서 이렇게 해놨나 봐요.
かわいい。
어, かわいいね. 와.
와, 나무에다가 다 옷을 이렇게 해놨어요. 진짜 깨알 정성 웬일. 와, 대박. 와, 이것도 짠 거예요? 대박. 호랑이. 어? 아, 대박이다. 어, 이쁘다. 마꼬짱이 들어가 보고 싶다 해갖고 여기서 잠깐 <laughs> 커피를 마실까 합니다. 분위기가 너무 정말 멋있어요. 대박.
저기 보신 앞에서 주문주세요.
예.
맛있게 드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 멋있어. <laughs> 네.
어.
아.
写真白金トントン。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맛있어? 오.
うん。
<laughs> 내가 빠빠 밑에 희귀 어지상이야. <laughs>
ついてるでしょ。
괜찮아?
따뜻해.
따뜻하고 맛있다?
우유야. 근데
벌써부터 짜장면 냄새가 나. <laughs> 아. 어.
내가 만들어.
음, 맛있어.
ハムが一匹飛んでいた。楽しくぴょんぴょん飛んでいた。
<laughs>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먹어도 돼?
아, 할아버지 먼저 드시라고 하고.
ちょっとだけ。
짬뽕 너무 맛있다.
このぐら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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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삭아삭 해가지고.
<laughs> 오, 좋은데. <laughs> 오, 구수하니 너무 이쁜데요? 오, <laughs> 쓱 원피스. 저 엄마 거랑 제 거랑 하나씩 샀어요. <laughs>
せーの。
빠끄! <laughs> 해서 그렇지. 이렇게 해서 뿅.
コアラ。
이렇게. 그렇지. 두둔. 와. 그래서 올리브 오일만 살짝 하자. 응. 음. 뜨거 뜨거.
セル。
아 뜨거.
맛있겠다.
음, 맛있겠어.
와, 만두다.
음.
만두.
하나, 둘, 셋.
건배! Happy Merry Christmas!
내 생일.
<laughs>
내년에 우리가 뭐 못하니까, 그지?
그렇지.
음, 맞는 말이야.
하나, 둘, 셋.
와, 너무 이쁘다.
재미나게 뿅뿅 날아갔다.
재미나게 뿅뿅 날랐다.
하나, 둘,
둘, 셋. 후! <laughs> 감사합니다. 오, <laughs> 엄마 몇 점이야? 할아버지 빵점이야.
아, 머리 아파.
아, 진짜 너무, 아이고, 아버지 너무하는 거 아니야? <laughs> 돼지가 됐어. 할머니.
Thank you for coming to the hamster big party. Thank you. 있어.
어디?
이거 봐봐, 이거 하무스타야, 하무스타. 이거 봐봐, 하무스타.
아, すごい.
이거 봐봐.
우와.
라지고.
이리 갖고 와봐.
かっこいい。
すごいね。よかったね。 람보르기니야.
下から上に来るやつ、 My Dream Car だよ。
그래, 와, 멋있다. 완성입니다. <laughs>
언제까지?
응? 됐어? <laughs>
와, 맛있겠다.
<laughs> 응.
이타다키마스.
맛있게 먹어.
음. 음. 음.
메리 크리스마스. <laughs> 진짜 화이트 크리스마스입니다. <laughs> 아, 눈이 많으니까 아주 <laughs> 대박이다. 그냥 근처에 뭐 사우나 있다 그래서 지금 가는 길이에요. <laughs> 목욕 가방 들고. 오, 대박. 아, 좋다. <laughs>
차가 재밌어.
하나도 안 차고 궁뎅이?
응.
아이고.
가지고.
씻고 나와서 점심 먹어요. <laughs> 분식입니다.
ご飯もかけちゃ
예. <laughs>
う。うん、やっぱうどんだね。
맛있어?
うん。
어, 한국 우동 ちょっと違うくない？
うん。
日本とね。
一緒じゃない？
一緒なの？ 예.
うん、うまい。
마루짱은 따끈한 어, 국수 시켰어요.
うどんだよ。
음, 음, 맛있어.
トッポギちゃん、こんにちは。
음, 음. <laughs> 마코짱이 제일 좋아하는 <laughs> 가게 교촌.
はい、どうぞ。
오, すごい。
メリークリスマ
メリークリスマス。 <laughs> 고마워. <laughs> 어, 이건 뭐야? 그냥 생맥주? 음, 신기한데? 이야, 감사합니다.
ワンパンじゃん。
어, 반반이시다. 오. 와. いただきます. 음. 음. 맛있어? 음. 맛있어.